또 체포 영장 받은 적이 있느냐 이런 거 물어보신 적 있으세요? 언님 이게 국정감사랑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어요. 이게 왜 상관없습니까? 인사 검증이 있는 거고요. 사법 방해 행위를 하게 되거나 뭔가 법법 행위나 위법 행위가 있으면 위법 행위에 대해서 인사 검증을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 위치가 위치가 지금도 지금 이진석 체포영 관련된 것도 대통령실 보고 받았다는 거 아닙니까? 제가 말씀. 근데 그 대통령실 이 보고 받을 수 있는 위치기 그러니까 때문에 답변드려도 됩니까? 이것에 대해서는 확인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왜 답변 다, 답변을 피하세요. 답변을 한다고 하는데 네. 왜 답변을 못 하게 하십니까? 그러면 답변을 해도 됩니까? 답변에 대해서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세요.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려고 하는데 말을 네, 못못 하게 자꾸 끊으시면 어떻게 말? 그러면 체포영자 관련해서 그러니까 답변을 해도 되냐고 물었습니다. 네, 하, 하세요. 예, 이것은 대통령실의 업무와 무관한 국정기 의원에 그러니까 대한 이야기닙니까 잠깐만요. 제 질문 시간이니까 제 물음에 대한 답변이 아니죠. 제 질문이 지금 대통령 씨 관련과 뭐가 관련이냐 이런 질문이고 답변을 회피하는 거예요. 이상 모로부터 김용의 체포 영장 받았다는 간단한 질문에 안 받았으면 안 받았다고 하면 되는 거지. 네, 거기 대해서 왜 답변을 얘기 네, 안 받았다니까요? 못하세요? 직접 김현지한테 확인하셨어요? 야, 제가 확인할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보고받지 않았다는 걸왜 확인합니까? 아니, 거기가 무슨 어디 어떻게 하세요? 김현지 실장이 다른 거 무슨 실사라고 거기 가서 실장님이. 확인합니까? 다 비서실장한테 보고하게 돼 있습니다. 확인을안 했는데 어떻게 아시냐고요 제가 보고받지 않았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당시 김용과 친하면서 모든 것을 상의할 정도로 권한이 있고 위정 위준 교사분들하고도 같이 근무했고 위준 교사분들 인사로 챙겨 줄수 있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김현지밖에 더 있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저는 뭐 사실 다르게 생각하는데, 의원님 답을 정해놓고 물어보셔서. 답을 정해놓는 게 아니죠. 재판 과정에서 다제 의견을 생각해요. 안 들으시잖아요. 제 질의, 제 답변을 들으시지는 않으시잖아요. 김희호씨뭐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그거 생각하시는 분이겠죠. 제가 볼때 생각하는 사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게 중요합니까 저한테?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거는 사법 방해인 거죠. 아니 그래도 답변할 기회는, 아니, 주셔야, 이거 되는 답변할 기회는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답변할 기회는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피의자입니까? 충분히 하세요. 증인이면 증인으로 대우해 주십시오. 아니 제 주장에 대해서 충분히 풀려 가지 마시고 답변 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마무리 해주세요. 답변 대로도 됩니까 자 조용히 하세요. 자 조용히 하시고 조용히 하시고 비서실장님 답변해주세요. 그 국회의원 하시면서 국정감사 질문하는 자리에 있다고 함부로 말씀 하실 입장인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법률비서관 하셨던 분으로서 제 이야기를 들으십시오. 어 법률비서관 하셨던 분으로서 저는 국정감사 내내 의원님의 지대에 대해서 다 검토해 봤습니다. 주로 김현지 부속실장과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이야기만 하셨습니다. 저는 그렇다고 해서 의원님이 김건희 여사의 관계와 최해병 사건과의 관계가 덮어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분명하게 지금 말씀드리게 두세요 왜 남의 지리에 자꾸 끼어 답변 해 협박합니까 제가 그건 윤석열 정부 때 하던 짓 아닙니까 지금 말씀을 너무 지나치십니다, 오늘 자. 자, 비서실장님. 국정감사와 관계없는 질문으로 국정감사의 전선을 바꾸고 있지 않습니까? 제 질문에 대한 답변이 아니잖아요. 제가 답변 드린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답변까지 압박하십니까? 왜답변을 압박아 하십니까 자, 비서실장님. 방해하십니까? 비서실장. 자, 비서실장. 자중해 주시고요. 답변은 들은 거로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